염색약 바를 때마다 두피가 따갑고 머리카락은 점점 더 빠지는데 그래도 흰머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염색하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악순환에 갇혀 계십니다. 화학 염색약 속 파라페닐렌디아민 같은 성분들이 두피 깊숙이 침투하면서 모낭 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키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탈모가 악화됩니다. 저는 피부과 전문의 김예진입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이 문제로 고통받고 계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오늘 저녁 바로 시작해서 한 시간 만에 흰머리가 검어지고 빠지던 머리카락이 멈추며 두피 통증 없이 건강한 흑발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지난해 제 환자였던 육십오 세 박미경 어르신, 이십 년 넘게 한 달마다 염색하시다가 두피가 빨갛게 부어오르고 머리카락이 우수수 떨어지셨어요. 그런데 커피, 달걀 노른자, 그리고 한 가지 천연 성분으로 만든 팩을 사 주간 사용하신 후 흰머리는 자연스럽게 가려지고 두피 붉은기는 사라졌으며 새 머리카락이 굵어졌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은 단순한 염색이 아닙니다. 두피 치료이자 모발 재생 프로그램이에요. 커피 속 카페인이 두피 혈액순환을 돕고 달걀 노른자의 비오틴이 모발을 강화하며 특별한 천연 성분이 멜라닌 생성까지 도와줍니다. 비용은 한 번에 천 원도 안 듭니다. 효과는 화학 염색약보다 안전하고 지속적입니다. 더 이상 비싼 염색비 내며 두피 건강 해치지 마세요. 여기는 실버시대, 당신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재료는 딱 세 가지입니다. 커피, 달걀 노른자, 그리고 이 오일이에요. 이 세 가지가 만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커피는 두피 혈액순환과 천연 색소를 제공하고 달걀 노른자는 모발에 단백질을 공급하며 이 오일은 모낭을 활성화하고 염증을 진정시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바로 시작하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커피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커피 속 카페인은 두피의 미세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모낭에 산소와 영양분이 더 많이 공급되겠죠. 실제로 국제 피부과학 연구들을 보면 카페인을 두피에 도포했을 때 모발 성장 주기가 연장되고 탈모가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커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요. 이 성분이 두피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면서 노화를 늦추고 모낭세포를 건강하게 유지시킵니다. 여기에 커피의 천연 갈색 색소가 흰머리를 자연스럽게 가려주는 역할도 하죠. 화학 염색약처럼 머리카락 큐티클을 강제로 열어서 색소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 표면에 부드럽게 코팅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두피 손상이 전혀 없습니다. 다음은 달걀 노른자입니다. 달걀 노른자는 말 그대로 모발 영양제예요. 레시틴, 단백질, 비오틴, 비타민 에이, 비타민 이가 가득 들어있거든요. 특히 비오틴은 모발 건강에 핵심적인 영양소입니다. 비오틴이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끊어지기 쉬워지는데 달걀 노른자를 두피에 바르면 모낭이 이 영양분을 직접 흡수합니다. 레시틴은 천연 보습제 역할을 합니다. 건조한 두피와 모발의 수분을 공급하고 머리카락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어주죠. 그래서 염색 후에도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해지지 않고 윤기가 흐르는 겁니다. 그리고 달걀 노른자 속 단백질은 손상된 모발 큐티클을 복구합니다. 화학 염색약으로 손상된 머리카락이라면 달걀 노른자가 천연 트리트먼트처럼 작용해서 다시 건강을 되찾게 도와주는 거죠. 이제 오늘의 핵심, 바로 코코넛 오일입니다. 코코넛 오일은 제가 두피 치료를 할 때 가장 자주 추천하는 재료예요. 코코넛 오일의 중쇄지방산, 특히 라우르산이라는 성분이 두피와 모발에 엄청난 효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첫째, 코코넛 오일은 분자 구조가 작아서 모발과 두피 깊숙이 침투합니다. 다른 오일들은 표면에만 머무는 경우가 많은데 코코넛 오일은 모발 내부까지 들어가서 단백질 손실을 막아주고 모발 강도를 높여줘요. 둘째, 항균항염 작용이 뛰어납니다. 두피에 염증이 있거나 비듬이 있으면 탈모가 악화되는데 코코넛 오일이 이런 문제를 자연스럽게 해결해 줍니다. 라우르산이 세균과 곰팡이를 억제하면서 두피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셋째, 보습력이 탁월합니다. 두피가 건조하면 가려움증이 생기고 각질이 일어나고 모낭이 약해지죠. 코코넛 오일은 두피의 수분 보호막을 형성해서 건조함을 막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두피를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코코넛 오일은 커피와 달걀 노른자를 두피에 고르게 밀착시켜주는 베이스 역할을 합니다. 오일 성분이 있어야 커피의 색소와 달걀 노른자의 영양분이 모발에 잘 흡수되거든요. 칠십이 세 이순자 어르신의 사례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 어르신은 사십 년 넘게 화학 염색을 하셨는데 최근 몇 년 사이 두피가 너무 예민해져서 염색약만 바르면 붓고 진물이 나셨대요. 그래서 염색을 포기하고 계셨는데 흰머리가 너무 많아서 외출하는 게 스트레스였다고 하세요. 제가 이 천연 레시피를 알려드렸더니 처음엔 이게 정말 될까 하셨어요. 그런데 첫 번째 사용 후부터 두피 가려움이 사라지셨고 삼 주 정도 지나니까 흰머리가 자연스럽게 갈색으로 변하면서 눈에 띄게 덜 보이게 됐습니다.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사용하시면서 내 인생 최고의 발견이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만들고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이렇습니다. 인스턴트 커피 가루 삼 스푼, 달걀 노른자 한 개, 코코넛 오일 이 스푼이에요. 여기에 미지근한 물 반 컵 정도 준비해 주세요. 그릇 하나, 거품기나 숟가락 하나면 충분합니다. 먼저 커피 가루 삼 스푼을 그릇에 넣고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부으면서 걸쭉한 페이스트를 만들어 주세요. 된장찌개 농도 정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너무 묽으면 머리에서 흘러내립니다. 여기에 달걀 노른자 한 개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노른자가 골고루 섞이면서 크림처럼 부드러워질 거예요. 이때 흰자는 절대 넣으면 안 됩니다. 흰자는 머리를 뻣뻣하게 만들고 씻어내기 어려워지거든요. 노른자만 깨끗하게 분리해서 사용하세요. 마지막으로 코코넛 오일 이 스푼을 추가합니다. 코코넛 오일이 실온에서 굳어 있다면 전자레인지에 십 초 정도 데워서 액체 상태로 만든 다음 넣어주세요. 그리고 모든 재료가 완전히 섞일 때까지 잘 저어줍니다.
이제 천연 염색팩이 완성됐어요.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머리를 가볍게 감아주세요. 완전히 말릴 필요는 없고 물기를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서 반쯤 촉촉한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장갑을 끼고 만들어둔 팩을 손에 덜어서 두피부터 바르기 시작합니다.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가볍게 마사지하면서 팩을 문질러 주세요. 이때 두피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 특히 흰머리가 많은 부분은 좀 더 신경 써서 바르시고요. 두피를 다 바르셨으면 이제 모발 길이를 따라 끝까지 쭉 펴 발라줍니다. 빗으로 빗어주면 더 균일하게 펴 바를 수 있어요. 모든 머리카락이 팩으로 코팅된 느낌이 들 때까지 충분히 발라주세요. 다 바르셨으면 샤워캡이나 비닐봉지로 머리를 감싸주세요. 그러면 팩이 마르지 않고 체온으로 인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그 상태로 한 시간 동안 기다리시면 돼요. 한 시간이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샴푸는 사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순한 샴푸로 가볍게 한 번 감아주시는 걸 추천해요. 커피 향이 남을 수 있거든요. 린스나 트리트먼트는 필요 없습니다. 이미 달걀 노른자와 코코넛 오일이 충분히 영양을 공급했으니까요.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하고 자연 건조시켜 주세요. 드라이기를 쓰신다면 찬바람이나 미온풍으로 사용하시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용 후에는 색이 극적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천연 염색은 화학 염색과 달리 점진적으로 색이 쌓이는 방식이거든요. 하지만 두피 컨디션은 바로 좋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가려움이 줄어들고 두피가 편안해집니다. 이 회, 삼 회 반복하시면 흰머리가 눈에 띄게 덜 보이기 시작합니다. 갈색빛이 돌면서 자연스럽게 가려지는 거죠. 사 회, 오 회 정도 하시면 흰머리가 거의 안 보이는 수준이 되고 전체적으로 건강한 광택이 돌게 됩니다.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첫째, 커피 농도를 너무 진하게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레시피대로 하시고 원하는 색이 더 진하면 다음번에 커피를 조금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둘째, 달걀 노른자는 반드시 신선한 걸 사용하세요.
오래된 달걀은 비린내가 날 수 있어요. 셋째, 코코넛 오일 대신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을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코코넛 오일이 항균 효과와 흡수율이 가장 좋습니다. 넷째, 만든 팩은 냉장 보관하지 마시고 바로 사용하세요. 달걀 노른자가 들어있어서 상할 수 있거든요. 다섯째, 처음 사용 전에 패치 테스트를 해보세요. 귀 뒤나 팔 안쪽에 소량 발라보고 이십 분 후 이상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시면 안전합니다. 육십팔 세 강영희 어르신의 경우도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평생 미용실에서 염색을 해오셨는데 집에서 커피로 염색한다는 게 믿기지 않으셨죠. 그런데 막상 해보시니까 이게 이렇게 쉬운 거였어 하시면서 놀라셨대요. 처음 삼 주 동안 일주일에 두 번씩 하셨고 그 이후로는 일주일에 한 번만 유지하고 계세요. 지금은 미용실 갈 일이 없어졌고 두피도 훨씬 건강해지셨으며 무엇보다 탈모가 멈췄습니다. 머리 감을 때 빠지는 머리카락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 저녁 당장 시작해보세요. 한 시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 한 시간이 여러분의 두피 건강과 자신감을 되찾아드릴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이 방법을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사용 빈도와 타이밍입니다. 처음 사 주 동안은 일주일에 두 번 하세요. 월요일, 목요일 이렇게 간격을 두고 하시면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천연 색소가 모발에 충분히 쌓이고 두피가 건강하게 회복됩니다. 사 주가 지나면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이세요. 유지 단계에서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저녁 시간, 특히 샤워 전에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팩을 바르고 한 시간 기다리는 동안 집안일도 하시고 티비도 보시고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저녁에 하면 밤 사이에 두피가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갖게 됩니다. 둘째, 재료 보관과 준비입니다. 커피 가루는 밀폐 용기에 담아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달걀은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사용 직전에 꺼내서 상온에 십 분 정도 두셨다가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너무 차가운 달걀을 바르면 두피가 놀랄 수 있어요. 코코넛 오일은 실온 보관하셔도 되고요. 만약 굳어 있다면 전자레인지에 십 초만 데우시면 됩니다. 셋째, 색 조절과 응용법입니다. 더 진한 색을 원하시면 커피 가루를 사십오 스푼으로 늘려보세요. 은은한 톤을 원하시면 이 스푼으로 줄이시고요. 모발에 윤기를 더 주고 싶으시면 코코넛 오일을 삼 스푼으로 늘려보세요. 특히 건조한 모발을 가진 분들한테 효과적입니다. 두피가 특히 예민하신 분은 알로에베라 젤 일 스푼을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진정 효과가 더해지면서 두피 자극이 최소화됩니다. 넷째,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들입니다. 팩을 너무 묽게 만들지 마세요. 머리에서 흘러내려서 옷도 더럽히고 효과도 떨어집니다. 꼭 된장찌개처럼 걸쭉하게 만들어주세요. 흰자를 함께 넣지 마세요. 흰자는 열에 응고되면서 머리에 달라붙어서 씻어내기가 정말 힘듭니다. 꼭 노른자만 사용하세요. 헹굴 때 뜨거운 물을 사용하지 마세요. 뜨거운 물은 달걀을 익혀버려서 머리에 달걀 조각이 남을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이나 찬물로 헹궈주세요. 다섯째, 효과를 배가시키는 추가 습관입니다. 팩을 바른 후 기다리는 한 시간 동안 중간에 오 분 정도 두피를 손가락 끝으로 가볍게 마사지해 주세요. 혈액순환이 더 활발해지면서 영양 흡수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물을 마시면 두피와 모발의 수분이 공급돼서 건강한 머리카락이 자라납니다. 단백질 섭취도 중요해요. 계란, 생선, 두부, 콩 같은 단백질 식품을 매일 드시면 모발이 튼튼해집니다. 외부에서 영양을 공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부에서부터 건강해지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지키시면 삼 개월 후 여러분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시간 흐름에 따라 여러분에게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 직후 두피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가려움증이 줄어들고 두피가 촉촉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색 변화는 아직 미미하지만 머리카락이 부드러워지고 윤기가 생기는 걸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주일 후 이십삼 회 정도 사용하셨다면 흰머리에 은은한 갈색빛이 돌기 시작합니다.
완전히 가려지진 않지만 확실히 덜 눈에 띄게 되죠. 두피 컨디션은 더욱 좋아지고 샴푸할 때 빠지는 머리카락이 줄어듭니다. 이 주일 후 흰머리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자연스러운 갈색으로 가려지면서 전체적인 머리 색이 균일해 보이기 시작해요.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도 이전보다 굵고 건강하게 나옵니다. 사 주 후 이제 확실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흰머리가 거의 안 보이는 수준이 되고 두피는 건강한 핑크빛을 띠게 됩니다. 탈모가 현저히 감소하고 머리숱이 풍성해 보이기 시작해요. 주변 사람들이 머리 염색했어. 근데 너무 자연스러운데? 라고 물어봅니다. 팔 주 후 이제 완전히 안정기에 접어듭니다. 흰머리는 계속 가려진 상태로 유지되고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도 건강하고 윤기가 흐릅니다. 두피 트러블은 완전히 사라지고 탈모 걱정 없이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어요. 십이 주 후 이제 이 방법이 여러분의 일상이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만 투자하면 흰머리와 탈모 걱정 없이 건강한 머리를 유지하게 됩니다. 미용실 갈 필요도 없고 화학 염색약 걱정도 없고 비용도 절약되고 건강도 챙기게 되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염색이 아닙니다. 두피 치료이고 모발 재생 프로그램이고 여러분의 건강과 자신감을 되찾아드리는 과정이에요. 화학 염색약은 일시적으로 색만 바꿔줍니다. 하지만 이 천연 방법은 근본적으로 두피와 모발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면서 동시에 흰머리까지 가려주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여러분의 두피는 살아있는 피부입니다. 얼굴 피부 관리하듯이 두피도 관리해 주셔야 해요. 오늘부터 이 천연 레시피로 두피 건강을 되찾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탈모도 줄어들고 흰머리도 가려지고 자신감도 되찾으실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커피, 달걀 노른자, 코코넛 오일 세 가지 재료로 천연 염색팩을 만들고 한 시간 동안 두피와 모발에 발라주면 됩니다. 처음 사 주는 일주일에 두 번, 그 이후로는 일주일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이 방법은 화학 염색약처럼 즉각적이진 않지만 훨씬 더 안전하고 건강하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용도 절약되고 효과도 뛰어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의 두피를 치료하고 모발을 강화하고 탈모를 예방하면서 동시에 흰머리까지 가려주는 완벽한 해결책입니다. 오늘 저녁 당장 시작해보세요. 집에 있는 재료로 한 시간만 투자하면 됩니다. 그 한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놓을 거예요. 삼 개월 후 거울을 보면서 내가 이렇게 젊어 보일 수 있구나 하고 놀라실 겁니다. 주변 사람들도 여러분의 변화를 알아차리고 요즘 뭐 좋은 일 있어? 얼굴이 밝아졌네 라고 말할 거예요. 건강한 머리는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감의 문제이고 삶의 질의 문제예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건강과 자신감을 되찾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친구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주변에도 흰머리와 탈모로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영상 하나가 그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 나도 해봤는데 정말 효과 있었어. 이런 후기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한테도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흑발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